자, 정확히는 이제 유니카 선행 플레이 일정이 뜬 거거든요. 일러스트도 같이 이렇게 떴어요. 5월 9일부터 5월 10일, 11일 이 에보재팬 외보 선행 플레이가 가능하고 일러스트가 이렇게 떴습니다. 일러스트가 떴는데, 와씨, 야, 고글 없으니까 얼마나 좋냐. 그리고 이 칼을 이게 애니에서는 얘가 들고 싸우거든요? 칼을 들고 싸우는데 타고 다니네? 이 바이크 같아요, 지금 보면 딱 봐도. 그러니까 졸라 힙해졌어. 요거 지금 딱 봐도 바이크 손잡이 아니야, 이거. 아, 개인적으로는 허벅지가 매우 튼실하네요. 성능에 따라서, 그러니까 플레이 스타일이나 성능에 따라서 약간 제 아내 라인에 합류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베놈보단 좋겠지? 아, 베놈보단 좋겠죠. 고릴라인데 딱 봐도 이 새끼가 셋업캐로 나오겠어요? 베놈보다는 무조건 좋게 나오겠죠. 베놈 칼, 봐, 그래, 칼 크기를 봐. 이게 어떻게 셋업캐야. 일단 딱 봐도 승용 잘 쓰게 생김. 유니카 좀 보이시 하시잖아. 와, 근데 이거 헬멧도 좀 예쁜데? 아, 그리고 일단은 확 다 정해진 거긴 한데 여러분들한테 하나 이제 슬픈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에보 탑8 중계를 못할 것 같아요. 참가하시나요? 참가는 아니고, 그러니까 스제 쪽에 가서 내가 해설, 객원 해설로 가게 될 수도 있어. 있어가 아니라 확정이죠. 거의 확정인데, 뭐 내가 거기 가서 객원 해설을 하게 될 거야 아마. 그래서 5월 9일 날에 이제 풀만 보고 이제 스제 탑8 가서 거기서 이제 객원 해설로 가는, 그렇게 될 거예요 아마. 골딩이 두 명은 이 씨발 나가 또 나가. 아우, 임시 차단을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씨발 한 번 할 때마다 10분씩 채팅 못 치잖아. 저 씨, 내가 풀어줄게. 아유 씨발, 내가 임시 차단을 하면은 직접 풀어줘야 돼. 어쨌든 그렇게 돼서 내가 못할 것 같아. 미안합니다. 이번 치킨러시 참가자요? 60, 50명이면 내가 보기엔 한 5, 60명 사이에서 딱 안 칠 것 같은데, 평소보다 적은 편에 속하긴 해요. 놀랍게도 치킨러시 열 때마다 매번 60명은 넘어갔으니까. 그거 보고 요번에는 좀 아마 온라인인데 이제 시드권 준다니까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 참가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방송 경기가 선정이 돼서 하니까 또 안 한 것 같기도 해. 왜냐면 요번에는 엔트리 제한을 아예 안 걸었으니까 방송 경기를 무조건 받아야 되거든. 아, 맞아. 와일즈 출신 날에는 좀 적었다. 그때는 엔트리는 40명이었는데 다들 체크인 안 하고 해서 27명인가로 했어. 근데 와일즈는 인정이지. 그거는 재해야. 그건 바이오 하자드 같은 거야. 이거 생물재해 같은 거야.
行きます。
아, 그거 한번 써볼까? 아이고 씨발, 쓰기 전에 끝나겠네.
重いですよ。あ、じゃあ、投げますね。
근데 존이라서 천천히 하면 또 역전 될 거야 아마. 오케이.
ああ、もう。
Yes. 아이고. 책상이 또 달달 떨린다.
ですね。
아 그리고 원래 오늘 4, 5시에 킬로 했거든? 더 자고 이런 잤다가 자꾸 아랫집에서 그 덜덜덜덜덜덜 막 퉁퉁퉁퉁퉁 소리 날라가지고. 후! 유니카요? 모르겠어요. 다 똑같아. <laughs> 퉁퉁퉁 사오로 이지랄. 아 개빡쳐. 자고 있는데 퉁퉁퉁 거리니까 진짜 졸라 열받더라고. 로망 큐비 났는데? 그렇지.
もういいですか？重いですよ。遅いです。
나이스. 존이가요? 네, 전 그 램 다음으로 신 다음으로 존이라고 생각하는데. 골? 아니야, 난 골이 존이 아래라고 봐. 아니, 나 흰설트랑 골디 깡 파워 생각하면 또 비슷할지도?
아니 왜 이렇게 키가 씹혀? 아, 그렇지. <laughs> 좋았다. 카인만 보면 웃음이 나오지. 음에 존나 많아서. 약간 제가 약간 우리 이제 길티기어의 빅터 같은 거예요. <laughs> 이 새끼가 이제 길티기어의 빅터 같은 거야. 빅터도 이제 막 그 철권 갤러리 보면은 막 진짜 온갖 음해가 판치거든요. 삑삑삑 하면서 막 웃고 막 <laughs> 삑삑삑 <laughs> 이지랄하면서 막 그 씨발 샤코 마냥 막 웃고 있고 막 초등학생 캐릭터를 보면 환장 참질 못하는 그런 이미지가 됐다고요.
삑삑삑.
근데 카인은 제가 생각하기엔 지금 채팅에도 올라왔는데 음해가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니 음해가 아니죠. 걔는 팩토스잖아. 어? 아니 빅터는 진짜 음해예요. 근데 걔는 팩토스라고. 1세 이하. <laughs>